안녕하십니까. 지리는 지리 선생님.
네. 너무 왜 이렇게.
2학년 6반 담임 선생님이 보내줘서 왔는데요.
예, 예.
읽겠습니다.
네.
선서. 2학년 6반과 2학년 9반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친하게 지내면서 서로를 존중하고 응원할 것을 약속합니다. 동의하시나요?
그럼 동의합니까? 2학년 6반이랑 동맹을 맺재요.
네. 어떻게 돼요?
어떻게 됩니까?
안 하면은 전쟁이랍니다.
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할래요.
네. 체육대회 붙기 전까지는 동맹 맺어도 좋을 것 같죠?
아, 네.
네. 뭐 나중에 뭐 같이 놀아도 되고, 그렇죠? 네. 그럼 동의하니까.
사진 찍으러 왔는데.
뭐 이렇게 들어야 되나요? 이거 봐야 되나요? 어디 봐야 돼요?
살살해, 살살, 살살, 살살해.
마이크 배터리 없다고?
My name is Real Slow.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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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걱정 말고 날 떠나가, bye bye. 너 없다고 죽진 않아, goodbye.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Yeah! 실컷 사랑하려 했어. Yeah! 나도 계획대로 돼가고 있어. 청춘 만화 빡세게 찍듯 많은 손 내기 쉽고 시원하다 산호종 슬램덩크 플립 플랩 뿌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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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룩. 야, 이게 요즘 유행이라면 한국 힙합 망해라! 아, 민석이 형, 나 배고파 죽겠어.
조금만 참아.
아, 오늘 급식에서 반미 샌드위치가 안 나와가지고. 아,
맞아.
어디 들어가서 밥이나 한 끼 얻어먹을까?
어떻게 한 끼 좀 얻어먹을까?
어디 아는 데 있어?
저기 좀 알 것 같은데?
저기?
누구세요?
아, 저기, 저희 부장님 아니세요?
아니 여기 이거 무슨 일이야? 여기까지 왜 왔어?
부장님 집이에요, 여기?
그러게요.
아, 저희 배고파가지고 한 끼만 주라고 <laughs> 두드렸는데, 부장님이 왜 여기서 나오지?
인사해. 어떻게 우리 집을 또 이렇게 찾아왔대 우연히?
네.
이런 우연이.
아니, 뭐, 어떻게 한 끼만 좀 주실 수 있으실까요?
들어와. 우리 이제 밥 먹으려 그랬어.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너네 그렇게 굶으면 이러다 다 죽어.
네. 네. 이러다 다 죽어!
담임 처음 하시는데 반 아이들은 좀 괜찮으신가요?
제가 갑자기 순산을 했습니다. 네.
순살을
네. 20명의 딸이 생겨버렸어요.
딸이 생겼다고요?
네, 갑자기. 결혼도 안 했는데.
아, 네.
네. 근데 이 딸들이 하나같이 다 너무 착하고 말도 잘 듣고, 네, 예쁘고.
오,
우리 선일 학생 여러분들, 뭐 선생님한테 수업 듣는 친구들은 이제 선생님 성격이 어떤지 알겠지만 즐거움 속에도 진지함이 있고, 이 선일 선생님들은 여러분들을 좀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것을, 또 그리고 진심으로 아낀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노력하는 선일의 선생님이 될 수 있도록 힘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됐어?
네.
와, 저기, 이번 주 오렌지 위크인데, 저기 보이시나요? 저쪽에 오렌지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데요. 나 이렇게 세상에서 오렌지를 이렇게 잘 소화하는 사람 처음 봤어. 자, 저를 따라서 한번 와보실래요? 안녕하세요. 잠깐 인터뷰.
이재호 쌤.
하성우 선생님 아니세요?
아, 어쩐 일로 오셨어요?
여기서 어쩐 일? 아, 오렌지색을 너무 잘 소화하셔가지고, 이 오렌지색을 너무 잘 소화해서 인터뷰 좀 잠깐 하러 왔습니다.
아, 네. 아, 이번 주 오렌지 위크라 그래갖고 한번 오렌지색으로 입어봤는데, 예.
맞습니다. 아, 그거 알고 계셨습니까? 네. 아우, 그래서 너무 잘 소화하셔가지고 금주의 베스트 드레서로 선정이 되셨습니다.
그래갖고, 아, 감사합니다. 살면서 처음으로 이렇게.
네, 아, 금주의 베스트 드레서로 선정되셨는데 소감 한마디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럴까요? 야, 너도 잘 입을 수 있어.
좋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됐고요, 선생님. 이건 됐고.
그 마지막으로 저기 이거 여기 한 번만
선생님의 컨셉 이렇게 맨날 오그라드는 컨셉을.
이거 한 번만 벗고 좀 이렇게 한 바퀴 좀 돌아주시면 어떻게 해야 돼?